요거 좀 볼게요. 대통령 청사 앞에 육군 서울사무소 이제 울타리를 갖다가 뭐 이 얘기는 들으셨을 거예요. 울타리를 이렇게 해체를 하고 거기에 이렇게 둔덕을 만들어 가지고 기둥을 5개를 이렇게 박았었대요. 그죠? 그래서 그 신명 영화 이런 거 보신 분들은 보면은 거기에 그 하는 장면도 나오죠. 연출을 그렇게 해서 뭐 안에다가 뭐 파묻고 뭐 그러는 게 보이기는 합니다. 뭐 그런 식으로 했겠죠. 예. 그런데 요거를 갖다가 둔덕을 만들어 가지고 5개 기둥을 이렇게 세워놨었는데 지난주 정도에 경호처에서 슬그머니 그 기둥을 다 뽑았대요. 경호처에서. 이거는 누가 시키고 이러지도 않았는데 요거를 이제 말이 그렇지 기둥이라도 어떤 록강 같은 거 아주 큰 거를 묻었었나 봐요. 근데 이거를 슬그머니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거를 여러 사람들이 이거 이제 뭐가 들었는지 이제 파봐야 된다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증거 인멸이 된 상황이죠. 다 이미 이제 자기들이 알아서 이렇게 빼버려서. 자, 경호처에서 그렇게 했다. 왜 그랬나 한번 볼게요. 경호처에서는 왜 그거 다 철거했나? 이거 경호처 자체가 윗선에서부터 뭘 했다라기보다도 김건희하고 연관된 애들이 가서 없앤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거 김건희가 지시했을 수도 있어요. 지시. 그거 다 파버려라고 했을 수도 있어요. 곤란하니까. 밝혀지면. 곤란하니까. 이거 지시가 있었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? 네.
니네가 가서 그것 좀 해결해. 이제 거기까지도 파헤치고 뭐하고 하면 곤란해 같은 그런 얘기가 들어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자기들도 협조해서 뭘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까마귀 날고 난리 났죠, 지금. 그게 마음에 찜찜하고 스트레스가 붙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을 거라고 봅니다. 네. 왜 그걸 파게 뒀을까라기보다도 가서 지들이 이렇게 파서 그렇게 하니까 글쎄요. 그 파는 줄도 모르지 않았을까요? 몇몇이 가가지고 하니까. 자, 그게 무슨 내용이었는지 한번 볼까요? 그게 뭐 하는 건지. 그게 무슨 효과를 갖고 있는 건지. 무슨 효과를 갖고 있는 건지. 근데 저는 이거 솔직히 있잖아요. 이재명 대통령한테 안 좋게 하는 게 아니고요. 김건희하고 윤석열한테 좋으라고 한 것 쪽이 더 맞는 것 같아요. 김건희하고 윤석열한테. 네, 이재명 대통령한테 어떤 역할이 아니라 이거는 자기들의 그 장기적인 옹립을 위해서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진짜 그거 하고 싶었나 봐요. 그 장기 집권하고 그 통일 대통령하고 그래서 김건희가 자기가 뭘 하고 이러고 싶은 마음이 있었나 봐요. 이게 요 내용 안에는 지금 저는 봤을 때 근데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한테 나쁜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일부러 뽑았다는 거는 그 효험이 이재명 대통령한테 갈까봐도 있을지도 몰라요. 오히려. 거기에 있는 사람한테 오래동안 장기적으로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해놓은 그런 느낌입니다. 뭔가 저주하고 이쪽보다도 저주하는 쪽이 아닌 것 같아요. 윤석열, 김건희가 오래동안 안녕하게 있게 그쪽 같아요. 액막이, 글쎄요. 액막이 같은 느낌은 아닌데? 액막이 같은 느낌은 아니다. 그냥 안전하고 저기 하게. 근데 이게 한국 주술이 아닌 건 틀림없죠. 그건 틀림없어요. 그렇게 막 기둥 세워서 일본 사람들이 그 흙을, 저도 그 일본 살아서 그 구성학에, 일본 구성학 같은 것도 그렇고, 다른 걔네들 학문이 뭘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, 특히 이제 저도 구성학을 좀 배웠는데요. 그 땅이 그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어디 그 어떤 날 어느 지역으로 가서 그 땅을 갖다가 이렇게 흙을 좀 담아오고 막 그래요. 아마 거기에다 그런 게 들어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. 거기다 흙 같은 것도 넣고 그렇게 하고 거기다 좋으라고 뭔가를 했다 같은 부분은 있을 거라고 보는데, 그러니까 그 액막이라는 것이 어떤 나쁜 것도 막아주고 하는 액막이인 거지, 누구를 저주하기 위해서 일부러 거기 자기들이 살고 있는 청사 앞에다 그렇게 하진 않았을 거라고 봐요. 그런 용도는 아닌 것 같은 느낌인데, 어떻게 됐던 거기에다가 주술을 하고 자기들이 천세, 8,000대, 1,000대, 8,000대 그 대통령을 하게 해달라 그런 거를 집어넣었으니까 그게 밝혀져도 곤란한 상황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거는 길을 끊어놓으려고 하는 거라기보다 계속 영구히 단단하게 해달라고 한 것 같은 느낌이 커요. 봤을 때는 그래요. 자, 그리고 참, 여기에 아직 이 경호처 안에 잔당들이 남아있나? 김건희의 잔당들이 남아있나요? 경호처 안에 김건희 잔당들이 남아있나요?
에이, 근데 이제 거의 없는데. 예, 있기는 있어요. 아예 없다고는 못 보는데 힘을 그렇게 쓸 수 있는 내용은 아닐 거라고 봅니다. 남아있긴 있어요. 있는데 이미 네, 그 조금 요직에서는 아닌 것 같아 보이고 힘을 그렇게 쓸 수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실 좀 그거를 완전히 뭐 물갈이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렇지 않을까요? 있긴 있습니다. 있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자기들도 거기 가담한 게 있으니까 뭐 그거는 그렇게 하자 하고서 했을 수도 있죠. 본인들도 걱정되니까. 요런 것들은 누가 뭘 했는지 정도는 다 발견이 될 일일 거라고 보고요. 요거 관계돼 있는 사람들은 안 돼요. 그 자리에 계속 있을 수가 없어요. 굉장히 한직으로 몰리거나 뭔가 안 할 거라고 봅니다. 그렇죠? 예. 본인들도 본인 먹고 살 길을 찾아야 되니까 그거는 괜찮을 거라고 봐요. 뭐 이 사람들이 뭐 언제까지 충성을 해서 뭐 이재명 대통령한테 위해를 가한다든지 그런 건 생각할 수 없는 일이라고 봅니다. 이미 다 들어가 앉았는데 변호사 비용도 안 주는 사람들한테 뭘 어떻게 해요? 응?